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페라의 유령 챕터 13 파트 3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파트 1과 2를 못 들으신 분은 파트 1과 2 영상을 먼저 봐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꼼짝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어요. 검은 형체가 날 들어 올렸지만 도망갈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이상할 정도로 마음이 평온해졌거든요. 강심제라도 먹은 것처럼 모든 감각이 멀쩡하게 살아있었어요. 눈이 어둠에 익숙해지니 여기저기 반짝거리는 불빛이 보였어요. 오페라 하우스 지하의 원형으로 된 좁은 복도를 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지하에 내려간 적은 있지만 지하 3층까지밖에 못 갔어요. 그 아래에는 마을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커다란 층이 두 개 더 있는데 눈앞에 나타난 무서운 형상 때문에 달아날 수밖에 없었거든요. 거기에는 시커먼 악마들이 있어요. 보일러 앞에 서서 삽과 갈퀴로 불을 쑤셔서 불길을 살려냈죠. 가까이 다가가면 갑자기 용광로를 열어서 시뻘건 불빛으로 겁을 줘요. 세자르를 타고 조용하게 지나가는데 멀리에서 그 시커먼 악마들이 보였어요. 불 앞에 서 있는 모습이 무척 작아 보였죠. 구불구불한 길을 지나면서 악마들의 모습이 보였다 사라졌다 했어요. 결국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었고요. 검은 형체는 여전히 나를 안고 있었고 세자르는 누가 끌고 가지도 않는데 터벅터벅 잘 가더군요. 얼마나 오랫동안 말을 탔는지는 도무지 모르겠어요. 계속 돌고 돌았고 지구의 중심으로 이어지는 듯한 나선형 계단을 몇 번이나 내려갔어요. 사실은 내 머리가 돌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그렇진 않을 거예요. 난 정신이 멀쩡했으니까요. 마침내 세자르가 콧구멍을 들고 킁킁거리더니 속도를 냈어요.
공기에서 습기가 느껴졌을 때 세자르가 멈췄어요. 어둠도 걷혔죠. 푸르스름한 빛이 주변을 둘러쌌어요. 거기는 호숫가였어요. 어둠 속에서 낯빛 물이 멀리까지 뻗어 있었어요. 푸른빛이 기슭을 비추고 있어서 부두에 쇠고리로 묶인 작은 배가 보였어요. 배라고? 그래요. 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지하에 호수와 배가 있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내가 호숫가로 가게 된 이상한 상황을 생각해 봐요. 검은 형체가 날 배에 내려놓는 순간 갑자기 두려움이 몰려왔어요. 검은 형체도 그걸 알았을 거예요. 세자르가 계단을 올라가는지 말발굽 소리가 멀리서 들렸어요. 남자는 배에 올라타더니 밧줄을 풀고 노를 잡았어요. 빠르고 힘차게 노를 저었죠. 가면에 가려진 그의 눈은 줄곧 나에게서 떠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푸르게 빛나는 고요한 물 위를 미끄러져 갔어요. 기슭에 닿았을 때는 다시 어두워졌죠. 남자가 또 나를 들어올렸고 난 비명을 질렀어요. 그런데 갑자기 빛이 쏟아져서 입을 다물었어요. 그래요. 그가 나를 내려놓은 곳은 눈부신 빛이 비치는 곳이었어요. 난 벌떡 일어났죠. 분장실 한가운데였어요. 가구는 하나도 없고 꽃으로만 장식되어 있었어요. 꽃은 예뻤지만 길에서 파는 것처럼 바구니에 실크 리본이 묶여 있어서 촌스러워 보이기도 했어요. 첫 번째 공연이 끝난 후 분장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이었죠. 꽃들 가운데 서 있는 가면을 쓴 검은 형체가 팔짱을 낀 채 이렇게 말했어요. 겁내지 마, 크리스틴. 하나도 위험하지 않으니까.
아, 그 목소리였어요. 놀랐지만 화가 나기도 했어요. 난 달려가 가면을 벗기고 얼굴을 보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가면에 손대지 않으면 당신은 위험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부드럽게 내 손목을 잡고 의자에 앉히는 거예요. 그러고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앉은 채 <clears throat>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의 겸손한 행동에 용기가 났고 밝은 빛 덕분에 현실 감각도 돌아왔어요. 이상한 일을 겪기는 했지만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것들에 둘러싸여 있었으니까요. 가구와 벽걸이, 촛불, 꽃병, 어디서 얼마나 주고 샀는지까지 알 수 있는 꽃바구니. 그리고 평소 익숙한 분장실이라는 사실이 오페라 하우스의 지하에 와 있다는 두려움을 <clears throat> 누그러뜨려 주었죠. 하지만 내 앞에는 오페라 하우스 지하 5층에 사는 이상한 남자가 있었어요. 가면을 쓴 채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사람이었어요. 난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는 내가 우는 이유를 알았는지 그래, 크리스틴, 난 천사도 정령도 유령도 아닌 에릭이야 라고 말했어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